안녕하세요. 미스터리TV의 찬우입니다. 최근에 흉악한 범죄들이 꾸준히 늘어난다는 생각이 들지 않으시나요? 범죄에 비해서 처벌은 터무니없이 약하다, 솜방망이 같다는 생각을 해보신 분들이 계실 것 같은데요. 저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실제로 과거에는 이런 형벌이나 고문들이 굉장히 가혹했다고 하는데요. 과연 어떤 것들이 있었는지, 또한 이 중에서 어떤 방법을 현재 도입했을 때 흉악한 범죄가 줄 것 같은지 생각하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중세시대 고문 탑10입니다. 10위는 유다의 요람입니다. 이름은 편안할 것 같지만 실제로는 굉장히 끔찍한 고문기구인데요. 자, 생김새는 이렇게 생겼어요. 이 뾰족한 피라미드형 의자가 있죠. 이 의자 위에 사람을 팔과 다리를 묶어서 매달아 올리고요. 팔은 위로, 다리는 앞으로 당기게 되면 사람의 몸이 이렇게 니은자가 되잖아요. 그 상태에서 이 몸에 걸고 있는 고리를 조정을 해서 이 범죄자의 그 똥구멍을 이 피라미드의 뾰족한 부분에 맞추고 내리는 거예요. 한마디로 그 강력한 똥침이 되는 건데요. 처음에는 요만큼 들어가겠지만 아프겠죠. 아프니까 몸부림을 치거나 혹은 가만히만 놔둬도 서서히 중력 때문에 똥구멍이 점점 점점 넓어지면서 내려앉게 되는 거예요. 자, 이런다고 사람이 죽겠냐고요. 자, 그림을 잘 보세요. 의자의 크기가 이만하죠. 내 에스홀이, 내 항문이 이만큼 벌어져 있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벌어진 상태로 계속 있다 보면 피도 막 나고요. 내장도 막 흘러내리고요. 감염도 되겠죠. 남이 썼던 거니까. 저 어떠신가요? 엉덩이에 힘이 좀 들어가시나요? 이 이야기만 들어도 약간 케겔 운동이 되는 느낌인데요. 실제로 유다의 요람이란 형벌로 형벌을 받은 사람은 짧게는 몇 시간, 길게는 며칠에 걸쳐서 사망을 했다고 합니다. 똥구멍이 벌어진 상태로 며칠씩이나 빨리 죽는 게 낫겠죠. 9위는 이와 비슷한 처벌인데요. 스페인식 당나귀라고 하는 도구입니다. 저희 삼각 목마처럼 생긴 이 틀이 있죠. 여기에 사형수의 다리를 벌려서 이렇게 앉혀요. 이렇게 앉히는 거죠. 그런 다음에 이 사형수의 양 다리에 무거운 추를 매달아 놓고요. 자, 그리고 목마의 가운데 부분을 보시면 삼각 목마의 윗부분이 굉장히 날카롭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추를 매달아 놓으면 어떻게 될까요? 몸이 이렇게 서서히 갈라지게 되겠죠. 그러니까 이 매 순간 이 뾰족한 부분이 내 몸을 향해서 계속해서 들어오는 거예요. 그 느낌을 계속 느끼는 거죠. 유다의 요람도 스페인에서 만들어진 도구인데요. 중세 스페인은 사람을 갈라 죽이는 걸 자주 했나 봐요. 어쨌든 굉장히 끔찍한 고문 도구입니다. 8위는 가르는 건 아니고요. The Tube라고 하는, 그러니까 욕조형, 관형이라고도 합니다. 자, 이건 어떻게 하는 거냐면 이 사람이 쪼그리고 들어갈 만한 요만한 나무 상자를 하나 준비를 해요. 그런 다음에 이 범죄자를 맨몸으로 벗긴 후에 통 안에 넣고요. 이렇게 얼굴만 빼꼼 내밀거나 혹은 그 양쪽에 뚫어서 팔까지는 내밀 수 있게끔 하는 그런 통인데요. 이렇게 해놓고 이 얼굴에다가 꿀이나 설탕물, 우유 같은 거를 발라놓으면 어떻게 될까요? 웬갓 곤충들이 막 달라붙겠죠. 달라붙어서 뜯어먹기도 하고 알을 까기도 하고 막 내 눈깔 밑에 개미가 막 돌아다닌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얼마나 끔찍해요. 그런데 8위가 9위나 10위보다는 덜 고통스러운 것 같은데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는데요. 자, 이게 끝이 아닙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이 형벌을 받고 있는 범죄자에게 계속 음식을 먹이죠. 이 사악한 사람 같은 경우에는 설사를 하도록 이렇게 우유나 이런 설사를 유발할 수 있는 이런 음식들을 먹였다고 해요. 그렇게 되면은 이 관 안에서 벌거벗은 채로 막 똥을 쌀 거 아니에요. 배설을 할 거 아니에요. 계속해서 똥을 싸다 보면 이 통 안에 그런 배설물들이 가득 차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로 치면 그 푸세식 화장실에 내가 몸을 벗고 들어가서 앉아 있는 거죠. 자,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그 안에 파리나 구더기가 꼬이는 것은 물론이고요. 이 배설물 때문에 몸이 썩기 시작을 합니다. 잔인하죠. 이 상태로 약 10일 정도 있으면 대부분 썩어서 사망을 했다고 합니다. 기록에 따르면 최장 17일을 생존한 기록도 있다고 하는데요. 정말 혀 깨물고 죽는 게 낫겠네요. 네, 7위는 관통형입니다. 말 그대로 impaling, 꿰뚫는 거죠. 긴 막대기를요, 거기에 이제 기름칠을 슥슥슥슥 하고요. 그걸 불로 살짝 달군 다음에 범죄자의 똥구멍에 꼽아서 표 위로 올리면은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뾰족한 이 막대기 위에 그 똥구멍이 걸린 상태로 버티겠죠. 처음에는 관통당하지 않으려고. 그렇지만 아까 기름을 바른다고 했잖아요. 기름 발라서 미끄럽기도 하려니와 서서히 힘이 빠지면 어떻게 돼요? 이 똥구멍에서 어디든지 내장, 배를 통해 배로 관통이 되든지 입으로 관통이 되든지 그렇게 해서 사람을 관통시켜서 죽이는 그런 형벌인데요. 자, 관통당한 시체는 따로 치우지 않고 그 자리에 그대로 놔두었습니다. 아니 무슨 닭꼬치도 아니고 기름 바른 막대기로 똥꼬를 찌르나요? 굉장히 잔인하네요. 6위는 조금 익숙하실 수도 있어요. 사지찢기죠. 우리나라 동양에도 능지처참이라는 형벌이 있었잖아요. 우리나라에는 소로 이렇게 매달아서 각 방향으로 보냈지만 이 서양 쪽에서는 납치나 강간, 반역, 살인 이런 죄를 저지른 사람들은 사람들이 많이 보는 앞에서 그림처럼 목과 팔다리를 밧줄로 묶은 다음에 말에 매답니다. 그리고 말을 서로 각기 다른 방향으로 보내면 목도 뽑히고요, 팔도 뽑히고 다리도 뽑히는, 이렇게 사지를 찢어 죽이는 형벌이에요. 어쨌든 굉장히 고통스러운 형벌임에는 확실하네요.